함수 fx에 대하여 gx가, 자, fx에 대한 모양은 2차 함수로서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a인데 gx는 얘네들을 약간씩 크게 이동시킨 녀석이네요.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fx 플러스 1, x가 0보다 클 때는 fx 마이너스 얘가 x는 0에서 연속이 되는 상수에 있다. 자, 그러면 gx의 제곱을 해보자는 얘기겠죠? 그러면 얘 제곱, 얘 제곱. 근데 <clears throat> 여기 0일 때가 궁금한 거니까 그냥 0에서만 생각을 해주면 되지 않을까요? 즉 gx의 제곱 모양도 마찬가지로 그럼 당연히 fx 플러스 1의 제곱일 거고 fx 마이너스 1의 제곱일 거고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여기 넣어서 0 넣어서, 자, 0에 대한 값을 여기다 넣어주니까 0 넣어주면 1 가는 거잖아요. 1 넣었을 때 얼마 돼요? A 제곱. 마찬가지 x가 0보다 클 때도 여기다 0 넣어준 거죠. 이제 마이너스 1. 마이너스 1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1이면 2 더하기 a의 제곱. 얘네가 같아지면 돼요. 이해가십니까? 제곱에 대한 모양들이니까. 그럼 이제 a제곱은 a제곱 플러스 4a 더하기 4. A에 대한 건 얼마면 마이너스 1이면 연속된다. 끝.